아이, 잘하네. <laughs>
우리 집에 양말은 많은데 남자 양말 별로 없다.
아이, 잘하네. 어휴. <laughs> 쟤네 몸 개그짱.
너무 어리다, 야.
아이치.
어떤 애는 자전거 타다가 넘어졌네. 고추를 다친 거야. 정말 아프겠다.
너 여기 다 들어간다, 니마.
진짜?
<laughs>
어떡해.
음악으로 바꿔야지.
아, 그래. 그래줘, 제발.
<laughs> 고추 얘기는 좀. <laughs> 세나, 빵빵 뛰어봐. 폴짝폴짝. 세연이도 해봐. 쟤네 쌍둥이야?
어?
옷이 똑같은데 머리도 똑같아.
아, 그렇구나.
쌍둥이인가 보다. 여자 남자 쌍둥이인가 보다.
아,
어, 여자애들인가 둘 다? 아, 둘 다 여자애들인가 보다.
여자 스네도 여자야?
그런 것 같은데? 지금 웃는 거 보니까 이제서야 알겠어.
아, 그렇네.
처음엔 남자인 줄 알았는데.
양말도 쟁고 남자 색깔이.
새 도망 오는 거 봐. 큰애 오니까. <laughs> 도망 나왔어.
일어나, 괜찮아. 일어나. 아이야, 아이야.
<laughs> 넘어지는 게 일이라. 큰 애들이라고 쟤네는 잘하네.
어?
쟤네는 큰 애들이라고 잘해.
얘네는 3살 넘었고 학교 다니는 애들 같은데?
아, 얘는 넘어지는 게 넘어지느라 바빠.
어, 서인이 바지 뜯어지.
<laughs>